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텐션 올려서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오늘 야외 소고기 먹방있습니다. 나 오늘 태림이랑 합방하는데 우리의 그 사 년 전 시절을 아는 여캠을 섭외하고 싶었는데 그럴 만한 여캠이 없었어요. 미안해요. 남자 비제이랑 합방하는 거라서 뭐 시청자는 많이 안 나올 텐데 그냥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싶어요.
케이.
형들을 위한 방송도 같이 하고 싶었는데 사 년 전 시절을 아는 여캠이 없어. 그냥 오늘은 제가 급하게 또 저녁에 이렇게 생각한 컨텐츠니까 그냥 대충 보세요. 아시겠습니까? 왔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저희가 어떤 사이냐면요, 사 년 전에 나보다 일찍 시작했으니까 십일 년에 시작했겠지.
그지? 어, 맞지?
어, 저보다 방송을 일찍 시작했어요. 원래 얘는 서든어택 비제이로 시작했었고 나는 리니지 비제이로 시작했었고, 근데 태림이는 서든도 하면서 남캠도 같이 하고 그랬었고, 저는 리니지를 하다가 남캠으로 확 갈아탔어.
어, 맞지? 어, 그지? 그지?
근데 둘이서 좀 약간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내가 말하기 좀 그러니까 네가 얘기해라.
근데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제가 좀 더 잘 나갔어요.
좀 지랄 좀 하자 병신 새끼야. 일단 태림이랑 나랑 그 당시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여튼 우리 둘이가 남캠에서, 근데 저희가 그 당시 비슷했었어요 진짜. 어, 뭐 방송 키면 뭐 기본 콘크리트 이천 명, 삼천 명 이렇게 되고, 막 컨텐츠 하면 난 증거 사진들도 다 있어. 음, 증거 영상들이 다 있으니까.
음,
뭐 컨텐츠 하면 토크온 같은 거 하고 얼평하는데 팔천 명씩 막 보고 있고, 뭐 여자 게스트 방송하면 만 명 찍었던 적도 있고. 니 뭐 하면서 만 명 찍었었노?
나는 여자친구 공개하면서 한 명 찍었지.